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비밀을 알고.
2023년 7월 25일 화요일. 보기 싫은 땅이 되었어요. 예레미야 9장 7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저 예레미야는 산들을 위하여 크게 부르짖고 광야에 있는 목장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산과 들이 황무지가 되었으므로 아무도 지나다니지 않습니다. 솟대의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공중의 새들도 날아가 버리고 짐승들도 사라졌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한다. 무너뜨려서 아무도 살지 못하게 하겠다. 이 일들을 깨달을 만한 지혜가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호와의 가르침을 받아서 이 일들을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왜 이 땅이 폐허가 되었습니까? 왜 이 땅이 아무도 다니지 않는 황무지같이 되었습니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셨다. 그것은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베푼 가르침을 저버렸기 때문이다. 그들은 내게 순종하지 않았고 내가 하라고 명령한 일을 하지 않았다. 그들은 마음대로 고집을 부리며 살고 그들의 조상이 가르쳐준 대로 거짓신 바알을 따랐다. 유다 백성은 마음속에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했어요. 자기 멋대로 살면서도 뉘우칠 생각조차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유다의 산과 들이 텅 비고 예루살렘은 무너져서 보기 싫은 땅이 되고 사람들은 모두 다른 나라로 흩어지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셨어요.
하나님이 벌 내리기를 좋아하셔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해서 복을 주려고 하셨지만 사람들이 자꾸만 죄를 더 좋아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죄를 그냥 내버려 두실 수 없는 분이라서 돌이키지 않고 계속 죄에 빠져 있는 사람에게는 다른 길이 없어요. 하나님은 유다 백성이 한 행동을 그대로 갚아주셨을 뿐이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의 마음속에 있는 죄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합니다. 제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이 모든 죄에서 돌아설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오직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만 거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